또 맘다니 당선인의 소통과 선거운동 방식도요, 기성 정치인들에게 실망했던 유권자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갔을 것이다, 이런 분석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직접 본인이 현장에 뛰어들어가서 유권자들의 목소리를 듣고 또 그것을 핵심 공약으로 만든 것, 그리고 그 과정 자체에서 지지자들의 참여도 많이 이끌어낸 것이 기성 정치와 차별화가 됐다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실제로 그는 지난해 10월 뉴욕시장 선거에 출마하면서 길거리에서 수많은 시민들을 직접 만나서 시장에게 무엇을 기대하는지 인터뷰를 진행하기도 했고요. 맘다니 당선인이 다녀간 여러 곳들 중에는 소수민족 슈퍼마켓이라든지 프리스타일 랩 배틀 현장, 그리고 교회, 마라톤 행사장, 그리고 성소수자 클럽 등 그 범위가 무척 넓었습니다. 지난 6월에는요, 뉴욕 맨해튼 지역 인우드힐 파크에서 배터리 파크까지 굉장히 긴 거리를 걸으면서 시민들과 인사하고 또 대화를 나누고 이를 영상으로 기록해서 인스타그램 등 SNS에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맘다니 당선인의 SNS를 보시면요, 시민들과 직접 소통을 하고 공감하는 모습이 담긴 영상들로 빼곡하게 올라와 있습니다. 이런 그의 모습이 특히 Z세대들의 호감을 샀고 이는 선거 캠프의 수많은 자원봉사자 참여로도 이어졌습니다. 맘다니 당선인 본인이 더 이상 직접 홍보하지 않아도 그의 지지자들이 알아서 선거운동에 직접 나서서 기획하고 또 홍보하면서 맘다니 지지를 말하자면 새로운 트렌드로 만들어낸 것인데요. 뉴욕타임스는 맘다니 당선인의 선거운동이 단순한 동원이 아니라 사교 활동에 관한 것이었다면서 그의 선거운동의 이런 사회적인 활력이 단순히 보여주기용이 아니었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이른바 외로운 세대라고 불리는 젊은 층의 지지율과 투표율을 실제로 끌어올린 요인이 됐다는 겁니다. 지금 화면으로 보이실 텐데요. 맘다니 당선인의 한 캠페인 영상입니다. 새해 첫날에 코니 아일랜드의 얼어붙은 앞바다로 잠수하는 모습이 담겼는데요. 뉴욕시의 대표적인 전통 중 하나인데 해당 영상에서 맘다니 당선인은 그러니까 얼어붙은 바다에서 뉴욕시 임대료를 동결하겠다, 이런 공약을 강조를 한 겁니다. 또 미국 정치 전문 매체 더힐에 따르면요, 맘다니 당선인은 미디어에도 적극적으로 홍보 활동을 펼쳤는데요. 맘다니 당선인의 캠페인 광고가 뉴욕 닉스 경기, 그리고 NBC의 로앤 오더, ABC의 더 골든 배첼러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 맞춰서 틀어졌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서바이벌 프로그램 더 골든 배첼러 방영 중에 나온 캠페인 광고에서요, 맘다니 당선인은 유명한 대사인 "이 장미를 받아주시겠습니까? 를 패러디해서 뉴욕 이 장미를 받아주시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해서 화제를 모았습니다. 또 그는 폭스뉴스에도 광고를 냈는데요. 이렇게 많은 범위의 시청자들에게 다가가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홍보 활동에 나선 걸로 보입니다.